네, 산란 들어갔습니다. 여기 여왕님이 여기 계시죠? 그리고 이쪽 위에 산란이 들어갔습니다. 뭐 보통 보면은 이렇게 이제 산란이 나와서 봉판이 생기고 그러면 뭐 빼줘라, 뭐 그런 다음에 이제 뭐 약을 진드기나 응애 같은 거 약을 하고 그러는데, 저는 이제 사부님한테 배울 때 그렇게 배우질 않았습니다. 저희는 그 월동 들어갈 때도 화분을 넣어서 월동을 들어갑니다. 이거 지금 9월 30일 날 들어간 화분이에요. 월동 들어간 상태로 그대로 하고, 그 다음에 사부님이 가르치시기를 그 얼마 안 되는 것 같아도 나중에 세력에 도움이 되는데 굳이 왜 없었느냐 그렇게 말씀하시고, 또 지네가 뭐 필요하니까 산란하고 나가는데 뭐 굳이 그거를 제가 역행할 생각이 없어서 그냥 이렇게 내비둡니다. 내비두고 벌들이 하는 대로 그냥 내비두는 그런 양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렇게 쳐다만 보고 왜 뭐 축소나 이런 걸 안 하냐고 그러시는데, 지금 당장 내일부터 여기 이 지역이 영하 한 10도 예보가 돼 있으니까 여기 같으면 한 11도 정도까지 떨어집니다. 한 나흘 정도가 지금 영하 10도 내외로 이제 기온이 떨어지고 하는데, 저희는 중부지방이기 때문에 3월 5일경, 6일경 경칩, 그때 되면 축소를 할 생각입니다. 완전히 따뜻해지고 나서 축소를 하고, 뭐 그 사이에는 산란에 나가봐야 얼마 나가지도 않으니까 그냥 내비두고 있다가 따뜻해지면 그때 본격적으로 이제 축소 작업 들어가서 산란을 받도록.